안녕하세요. 하윤주원티비의 하윤입니다. 오늘은 아임슬라임에서 만든 슬라임 그리고 아임슬라임에서 만든 폰 케이스를 보여드릴 거예요. 그럼 바로 지금 시작하러 가볼까요? Let's go! 첫 번째로 이 아임슬라임에서 만든 제 슬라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나만의 슬라임이라고 볼 수 있죠. 뚜껑은 이렇게 되었고요. 슬라임. 제가 이 슬라임에 이름을 지어줬어요. 뭐냐면요, 이렇게 약간 눈 오는 것 같고 그래가지고 하얀 겨울빵이라 했어요. 눈 오라고 생각하면 겨울이 생각나서 하얀 겨울빵 했는데요. 제가 이 안에 넣은 것을 얘기해줄게요. 일단은 이 슬라임의 종류는 클리어 슬라임이고요. 클리어 슬라임에다가 색소는 아무것도 안 넣었어요. 하얀도 안 넣었고요. 투명으로 넣었어요. 저는 투명이 좋거든요. 전 버터 말고 그 클리어만 투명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투명을 했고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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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보면 폼폼이 이렇게 있어요. 저는 폼폼이의 느낌도 좋아가지고요. 폼폼이도 넣었고요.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폼폼이도 좋아하지만 더 좋아요. 스펀지 아시죠? 스펀지를 저는 으깨는 느낌으로 좋아해요. 으깨는 느낌, 슬라임에서 으깨는 느낌. 그래서 저도 거기서 다 으깨버렸어요. 이렇게. 으깨니까 더 누는 것 같지 않나요? 어떻게 보면 이게 하얀색 색소를 넣었나 싶을 건데 자세히 보시면 투명색이랍니다. 여러분 바다풍선 바풍을 할 줄 아시나요? 저는 할 줄 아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닌데 잘 될 때도 있어요. 다 이렇게 저는 유독 잘 안 되는 점이 이렇게 터져버려요. 바다풍선이. 잘 못 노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저는 이 코코기를 좋아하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한 번에 쫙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어? 다 했죠? 기포 보이시죠? 이 소리도 좋아해요. 저의 슬라임이 어떤가요? 자, 별 다섯 개 중에 얼만큼인지 생각을 해보세요. 제가 보기에는 저에게는 별 다섯 개 너무 예쁘거든요.
눈호빵. 아, 눈호빵이 아니라 겨울, 아니, 하얀 겨울밤. 제가 항상 눈호빵이랑 하얀 겨울밤을 헷갈려서 이렇게 해서 한번. 와우! 여러분은 슬라임을 좋아하시나요? 저는 너무 좋아해요. 자, 슬라임 깎기도 가겠습니다. 이렇게. 저는요, 클리어 슬라임을 좋아해요. 버터 슬라임보다는 투명한 클리어 슬라임을 좋아합니다. 짠득해요, 짠득. 자, 그러면 다음으로 폰 케이스를 설명해드리러 갈게요. 폰 케이스를 구해서 오겠습니다. 짜잔, 폰 케이스를 들고 왔어요. 이 폰 케이스는 제가 만든 폰 케이스를 찾고 투명 폰 케이스 거기다가 이 보, 연보라 생크림을 짜고요. 그리고 호빵맨을 얹고 여기 엔젤 구름 핑크랑 토이라고 적혀있네요. 영어로 되어 있는 거예요. 요거랑 그리고 여기 토끼, 곰돌이, 엔젤 파란색, 그리고 여기 sweet라 되어 있는 과자랑 사탕을 붙였습니다. 어떤가요? 예쁘나요? 여기다가 지금 호빵맨이 저는 제일 귀여워가지고 호빵맨을 붙였고, 이 호빵맨은 장난감처럼 보이다 보니까 저는 토이를 붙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곰돌이를 많이 붙였고요. 저는 연보라 생크림을 한 게 보라 그 뭐야 이 호빵맨이랑 연보라가 어울릴 것 같아서 이걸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걸 끼워보니까 딱 맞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 일 정도만 굳혀줘야 된대요. 이 생크림이. 근데 저희는, 저는 아직 일 일이 됐거든요. 그래서 아직은 이렇게 물렁물렁 그래서 만지지는 않고요. 뒤에는 이렇게 보입니다. 자, 오늘 이 아임슬라임 그리고 아임슬라임에서 만든 폰 케이스를 소개해봤, 소개했는데요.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그러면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안녕!